그게 그 이렇다라고 명확하게 제가 확답은 못 드립니다만, 될 수 있으면 여러분들은 composition의 조건, 요건, 규칙 등을 지켜주는 것들이 훨씬 작업을 효율성 있게 빠르게 해결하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어, 아이디어라는 것, 창조라는 걸 할 때는 머릿속에서 번뜩하고 떠오르는 것이지 그것들이 세세하게 머릿속에 남아 그대로 메모리 되는 게 아니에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머릿속에서 떠오른 생각들이나 음, 이런 것들을 상상하는 것들을 기록을 하죠. 메모리를 하죠. 뭐 컴퓨터에 쓰는 사람도 있을 거고, 아니면 어, 그림을 그리는 사람이면 빠르게 습작을 해낸다든가 뭐 이런 방법으로 기록을 하게 되겠죠. 그만큼 아이디어라고 하는 것들은 머릿속에서 끊임없이 생성해내고 머릿속에 그대로 기록되는 것들이 아니라 처음에 떠오른 상상들은 시간이 흐름으로, 흐름과 동시에 이렇게 흐릿해집니다. 그래서 이제 메모리를 하게 되는데, 그러다 보면 이 사람들이, 이 예술가들이 처음에 자기가 상상해내고 창작해내는 결과물들을 메모리할, 기본적으로 우리가 어떠한 규칙에 의해서 기록하는 방법이 있다면 좋겠죠. 우리가 처음에 글을 쓸 때 소설가들이 또는 국문학과 학생들이 글을 처음 쓰는 법을 배울 때 어떠한 육가 원칙에 의해서 글을 쓰는 법을 어, 익히는 이유는 자기 머릿속에서 떠오르는 생각들을 어떤 방식으로 기록을 해야 나중에라도 자기의 상상력을 구체적으로 어, 표현할 수 있을까, 기록하는 방법을 익히기 위해서 어, 미리 공부를 하는 것이다라고 보는 것이지, 그러한 것들이 자기 작품 활동에 그대로 적용이 돼서 활용되는 것은 아니다. 저는 참 이 영상을 찍으면서도 여러분들에게 정말 중요하게 전하고 싶은데 막상 영, 어, 영상을 나중에 다 찍은 결과물을 보면 좀 허탈할 때가 많더라고요. 내가 이렇게 말주변이 없었나 싶은 생각도 들고. 그래서 composition이라는 것들은 여러분들이 예술 활동을 할 때 작업 과정에 꼭 반드시 적용해야 되는 것은 아니나, 이런 것들을 익혀두고 여러분들이 작업을 하기 이전이라든가 또는 작업을 할 때 기본적으로 이러한 기록을 바탕으로 어, 습관이 되면 훨씬 더 그걸 토대로 해서 확장된 기술력들이 향상될 수 있다. 그렇게 설명하면 여러분들이 알아들으려나? 그래서 composition을 그동안 우리 대한민국에서는 어떻게 사용해 왔냐면, 저도 사실 이번 영상을 찍으려고 하면서 한국에서 이제 회화와 관련해서, 미술과 관련해서 또는 예술과 관련해서 인터넷을 통해 가지고 발표한 음, composition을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가를 한번 알아봤어요. 그랬더니 아, 조금, 어, 맞는 말이긴 하나, 어, 큰 여러분들이 composition이라는 단어를 이해하는 데는 너무도 명확하고 확정적으로 어떠한 분야에 이렇게 탁 정답을 내어놓는 상태, 어, 그렇기 때문에 거기서는 벗어나면 안 되는 상태, 음, 처럼 느껴졌어요. 그래서 그건 아닌데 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어, 해서 저의 경험으로 저는 독립영화, 어, 활동할 때도 그랬고 방송할 때도 그랬고 영화나 광고 활동할 때도 그랬으며, 또는 제가 시나리오를 쓰고 또는 페이퍼크래프트 작가 활동을 하면서도 composition이라고 하는 것들을 굉장히 대단히 나는 중요하다라고 느꼈고, 어, composition을, 어, 활용하거나 composition을 활용할 수 있는 기술을 갖고 있지 않거나 능력이 안 되는 사람들은 그런 사람들이 어떻게 작가 활동을 하지? 라는 의구심까지 들 정도로. 그래서 저는 composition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해요. 물론 예술에는 많은 요건들이 필요합니다. 반드시 composition만이 중요한 건 아니었어요. 하지만 현 시대에는 composition이 매우 중요하게 부각되고 있고, composition을 발현할 수 있는 기술들이나 능력들이나 지식을 갖추려면 상당히 방대한 경험과 방대한 지식들을 습득해야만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간이 지나고 저처럼 나이 먹어서 아, composition이 중요하구나 느낄 게 아니고, 지금부터라도 composition을 여러분들이 활용하고 어, 기술을 발현하기 위한 지식들이나 능력들을 지금 여러분들 나이 때부터 익히면 아무래도 저보다는 좀 빠르겠죠. 예. 꼭 저처럼 이렇게 나이 먹고 수많은 시간들을 허비해가면서 이제 늙어가지고 이제 좀 깨닫고 뭐 활용하고 이런 것보다는 젊은 청년 여러분들 나이에 좀 더 좋게 활용하고 여러분들 기술 발전을, 예, 예, 만드는데, 음, 도움이 된다 그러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래서 그냥 앞뒤 다 자르고 제가 composition을 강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예술 활동을 할 때는 뭐 디자인 요건이라든가 예술화의 요건이라든가 조건들이 굉장히 많아요. 조건이나 규칙이나 요건들이. 뭐 예를 들자면 이런 것들이죠. 한국 사전에 나와 있는 뭐 기하도형, 뭐 부정형의 조합에 에, 중요하게 여긴다든가, 또는 어, 자기가 작품 활동을 하는 표현에 있어 갖고 테마가 굉장히 조, 어, 중요하고, 또 조립이라는 부분도 중요하고, 어, 뭐 라인이라든가 모양이라든가 색상이라든가 질감이라든가, 또는 이 작품의 가치를 어, 구현한다든가, 뭐 이런 식으로 작품을 제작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는 부분들이 상당히 많고, 어, 어떠한 작가냐에 따라서, 어, 어떠한 예술 활동을 한 경험자냐에 따라서 아마도 제 영상을 보고 반박하는 어, 예술가들도 있을 거예요. 음, 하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영상이든 그림이든 뭐 많은 다양한 분야의 예술 활동에 참여를 한 사람으로서 보면 저는 그 무엇보다 composition이 매우 중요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그렇다면 결론적으로 composition이라는 것을 우리가 어떤 개념으로 갖고 있어야 될지를 이제 지금부터 알려드리고 싶은 거예요. 해서 한국에서는 composition을 사전적 의미로 구도라고 표현을 했고요. 한국에서는 composition을 사전적 의미로 구도라고 표현을 했고요. 그리고 여기서 사용된 한문으로 구도라고 써놓은 것은 당나무 구자, 꾸며낼 구자의 그림도라는 한문을 사용해서 구도라는 어, 의미로 사용, 여러분들에게 알려졌어요. 그리고 구도라고 하는 것들은 여러 가지 설명이 많이 되어 있는데, 결론만 말하자면 한국에서의 구도는 회화나 그림, 조형 이러한 어, 부분, 분야에만 적용된 내용으로 설명을 해놨어요. 그래서 그러한 조형, 그 회화나 조형이나 이런 예술을 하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구도라고 하는 것은 자기가 생각하는 구체적 표현들을 캔버스에 배치하는 것을 구도라고 한다 라고 명시해 놨습니다. 그리고 밑에 잔뜩 설명을 해놨는데 좀 읽어볼게요. 어, 오브제 따위에 의한 기하학적 공간 구성을 목표로 하는 구성주의 예술운동을 야기시켜서 어, 조각이나 어, 공예나 선전미술 등에 널리 채용된 예가 있다. 또 구상, 비구상 구별 없이 평면 작품의 조립이 나쁜 것을 데생 없다 하거나 데생이 약하다고 말을 어, 한다. 또 조소 제작의 경우에는 우선 굴대, 뼈대를 만들고 찰흙을 붙여 나가는데 축은 작품의 골조를 결정하는 것으로서 지극히 신중하게 만들어진다. 건축은 이상 제각각 이행되지 않으면 안 될 용도로, 즉 기능이나 조립의 재료에 따라 결정될 필요가 있고, 또한 조립의 견내성이 요구되지 않으면 안 된다. 자, 이게 한국에서 구도라고 하는 것들을 여러분들이 검색하면 사전적 의미로서 어, 알려드리는 composition이라고 하는 사전적 의미예요. 여러분들 알아듣겠나요?
저는 도대체 얘가 무슨 말 하는지 이해는 하는데, 이해는 하는데 지금 여기서 한국에서 사용되는 composition이라고 하는 사전적 의미가 우리가 지난날 제 나이 때 사용하던 그림이나 조형이나 건축이나 이러한 특정 직업군에서의 사용되는 composition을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저는 이 내용을 이렇게 보면서 아, 이 사람들 이거 저 뭐야, 자기가 경험에서 우러나오는 composition을 설명한 게 아니고 어디서 베낀 것 같다라는 느낌이 너무 많이 드는 거예요. 왜? 일단 못 알아듣겠어요. 그리고 구도라고 하는 구도라고 하는 저 한문도 참 가슴 아프게 그냥 일본 애들이 사용하는 한문이에요. 그러니까 중국은 중국은 composition, 그러니까 구도라는 것을 중국어 한자는 전혀 달라요. 그래서 構圖라고 그래가지고 어, 쓰는 한문이 따로 있어요. 그래서 중국에서 카피한 것 같지는 않고 일본 같은 경우는 構図라고 해가지고 어, 구, 구도를 일본어로 構図라 그러거든요. 構図. 構図 한문을 그대로 갖고 온 것 같고 일본 거 어, 構図에 대한 사전적 어원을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지금 제가 한국 어, 사전 어원을 말한 것처럼 비슷하게 설명이 돼 있더라고요. 그러니 여러분들이 composition이라는 것들을 한국에서 구도로 생각하고 있거나 또는 사전적 의미로 구도를 설명하는 것들을 뭐 이해하고 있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는 저거는 그냥 우리 저 나이 먹은 사람들 세대 때의 어떤 특정 직업군에 대한, 예술 직업군에 대한 에, 설명이에요. 그래서 저거는 필요 없고 제가 새롭게 여러분들에게 그 국제사회에서는 composition을 어떤 개념으로 익히고 있는지를 좀 말씀드리고 여러분들이 composition을 어떤 어, 규칙을 정해서 어, 여러분들 작업이나 아니면 예술 활동에 적용하면 좋을지를 간단 명료하게 설명을 할게요. 무슨 뭐 근대 조형미술이나 문학, 종교 이런 거 거창한 거 아니고요. 제가 말하는 대로 한번 어, 여러분들이 어, 메모할 필요는 없고 제가 영상 밑에다가 제가 말했던 중요한 내용들은 이렇게 어, 밑에다가 동영상 밑에 왜 그, 그, 그 칸 있잖아요. 거기다가 제가 써놓을 테니까 여러분들 굳이 메모는 하지 마시고, 저는 composition은 여러 가지 예술적 디자인적 그 요건들이 많이 필요합니다만 그 중에 여러분들이 기준점으로 삼고 기본적으로 활용할 만한 것들은 불과 세 가지밖에 없다 라고 어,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composition이라고 하는 것들을 여러분들이 활용할 때는 첫 번째 아, rule of thirds, 그리고 rule of Abbath, 그 다음에 rule of space, 이런 세 가지 정도만 활용하시면 정확하게 composition이라고 하는 단어에 맞게끔 활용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rule of thirds라든가 rule of Abbath라든가 그 다음에 rule of space 같은 경우에는 아주 기본적으로 어, 그 해외 대학이라든가 교수들이 기본적으로 활용을 하고 학생들에게 많이 권장을 하고 어, 여러분들이 그림을 그리든 영상 작업을 하든 뭐 글을 쓰든 어, 어디에도 활용할 수 있는 요건들, 예술적 요건들이고 규칙들이에요. 여러분들이 composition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아, composition 어, 구성하는 데는 어, rule of thirds, 그 다음에 of, 저, 그 rule, rule of space, 그 다음에 rule of Abbath, 요거 세 가지 정도만 어, 적용하시면 어, 대략적인 composition을 활용할 수 있다. 아, 이렇게만 일단 생각하시고, 그 다음에 composition이라는 말을 제가 어, 구성 또는 뭐 구도 이렇게 한국말로 어, 영상을 찍고 싶은데, 그렇게 하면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배워왔던 구성이나 구도라는 단어에 거기서 헤어나오지 못할까봐 일부러 지금 영어를 쓰는 거예요. 어, 우리가 한국에서 사용하던 구도, 어, 구성 이런 단어 맥락하고는 좀 더 광범위하고 활동폭이 넓어요. 어, 그렇게 그래서 어, 일부러 한국말로 설명을 안 하고 composition을 끝까지 제가 단어를 사용하는 이유가 그겁니다. 그래서 composition의 사전적 의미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발상적 에너지들을 시각적 캔버스 위에 배합하거나 배치하거나 사물의 그 구성 요소들을 적절하게 활용해서 어, 여러분들이 활용할 수 있게끔 어, 또는 그러한 기능들을 어, 부여하는 임무를 맡은 것들, 어, 그런 방법들을 composition이라고 하는데, 그런 composition을 어, 여러분들이 쉽게 좀 더 이해할 수 있도록 설명을 할게요. 우리가 그럼 그동안 한국에서 사용하는 그런 구성, 구도라고 하는 이렇게 확정적이고 명료하고 일정 직업군에서만 사용하는 단어로서 활용된 것이 아니라 얼마나 크게 활용이 됐냐 그러면